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픔도 너만 갖기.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일희일비 않기. 좀 더 강해져야 돼. 웃어 넘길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0월 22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5시 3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마감을 했는데요. 리가켐바이오와 와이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시장의 상황들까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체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과 함께 각 종목별로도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마감 시황부터 좀 보면서 설명해드리면요. 오늘 코스피가 1.56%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0.76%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는 하락으로 시작을 했다가 오후가 되면서 점차 상승세로 이어지면서 시장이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코스피는요, 3883.68로 마감을 하면서 종가 기준 최고치로 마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코스닥도 일부 상승으로 마감한 부분이 있고요. 자, 오늘 오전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을 한 데는 미국의 셧다운 해제에 관련된 셧다운 해소 기대감과 함께 트럼프가 다시 시진핑과 한국에서 협상을 잘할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트럼프와 중국과의 협상 낙관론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제가 무료정보방에서도 마감 시황으로 자세하게 적어드린 부분이 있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자, 일단은 미국의 셧다운이 빠르면 이번 주 내로 해제가 될 가능성 언급을 하면서 셧다운에 대한 해제 가능성이 조금씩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오늘 북한에서 트럼프의 방한을 앞두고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하면서 무력 시위를 한 부분도 있고요. 자, 하지만 옛날처럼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고 해서 시장이 폭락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은 다음 주에 있을 경주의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무력 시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하지만 도발의 강도는 조절한 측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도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관심 끌기 도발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각 종목별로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오늘 리가켐바이오 0.37% 정도 약간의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하락이 나온 이후에 자, 빠르게 V자 반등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요, 13만원 지지선을 현재 지켜주면서 지지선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리가켐바이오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한 데는 제가 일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연기금 쪽에서 대규모로 매도를 하면서 조정폭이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수급 쏠림까지 같이 나오면서 하락폭이 좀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때 폭락 구간에서 연기금은 5일 동안 대규모로 매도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오늘 연기금이 다시 매수를 시작을 했다는 이야기고요. 제가 이전에 연기금에 매도할 때도 이야기를 해드렸다시피 사실 연기금이 매수를 한 시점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매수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 12월달, 11월달부터 꾸준하게 연기금에서 리가켐바이오를 매수한 부분이 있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중간중간 매도를 하긴 했어도 매수세를 엄청나게 이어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올해 여름까지도 이어졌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연기금이 대규모로 매도를 했을 때 연기금이 보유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의 모든 주식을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중간중간 분기별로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 샀던 충분히 수익 구간인 예전 물량을, 초도 물량을 매도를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추가적으로 연기금이 다시 매수를 시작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지금이 상당히 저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특히나 지금은요, 쌍바닥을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다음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에서 이번에 제약주 지분을 축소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하지만 글로벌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업체 지분은 확대를 하겠다라고 발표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리가켐바이오가 포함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일부 매도 구간은 사실상 rebalanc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rebalancing의 뜻은 운용하는 자산의 편입 비중을 재조정하는 겁니다. 예전에 샀던 수익 구간인 물량을 일부 매도를 하고 추가적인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리가켐바이오를 매수를 하는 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앞으로 남은 4분기에 16만원을 넘어서는 상승 랠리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ESMO에서 일상 중간 결과 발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온 부분이 있고요. 자, 앞으로 남은 세계 ADC 학회를 포함해서 면역항암학회, 미국 혈액학회까지 12월까지 줄줄이 학회 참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최근 6년 동안 기술 수출을 했던 회사가 리가켐바이오고요. 자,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추가적인 기술 수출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3만원 구간에서 14만원 구간, 따지고 보면 박스권 안에서의 저점 구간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모아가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이런 리가켐바이오 관련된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리가켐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실시간으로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의 주력 종목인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오늘 추가적으로 8.75% 정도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8,000원대부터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고 매집을 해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14,000원을 돌파를 한 순간부터 제가 24,000원 구간까지 비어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위아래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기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기업 보고서도 여러분들한테 어제 올려드렸는데요. 한 번씩 쭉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특히나 오늘은요, 와이바이오로직스 IR 담당자 전화 인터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어떻게 임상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성과는 어느 정도 날지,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얼마나 더 큰 상승이 나올지 여러가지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시총이 워낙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술 수출 한 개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가격보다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3배 이상 5배까지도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제 무료 정보방에 초반부터 있었던 분들은 평단가가 당연히 낮겠지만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도 14,000원 구간에서 제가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주 끝까지 일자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상승이 있으면 한번 차익 매물이 분명하게 나오고요. 이 차익 매물이 나오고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또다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 계좌를 좀 보여드리면 와이바이오로직스 가장 큰 비중으로 현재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85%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추천해드렸던 아이티켐 33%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LNC바이오도 68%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52%, 리가켐바이오는 현재 7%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19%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주력으로 매집을 하는 종목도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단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미리미리 사두시면 30%든 50%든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발굴을 할 때마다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거나 생업에 종사를 하시면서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많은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